오징어 게임과 디피 보셨나요? 대한민국을 넘어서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인데, 근데 저만 이상했나요? 제가 알기론 한류는 원래 달달한 로맨스가 대세였는데 아무리 밀리터리 액션으로 시작한 드라마도 2화부터는 무조건 로맨스였던 대한민국에서 언제부터 이렇게 장르물의 바람이 불었던 걸까요? 넷플릭스에서 첫 번째 한국 오리지널 드라마인 킹덤을 오픈한다고 했을 때 대김은희 작가님, 다시 대김은희 작가님이라는 걸 알기 전까진 아무리 조선의 역병이 퍼져도 2화부터는 주지훈과 배두나의 달달한 로맨스가 펼쳐질 거라는 생각에 클릭도 안 했던 건 저뿐이었나요? 넷플릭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고 어떤 일이 벌어질지, 그리고 한국 컨텐츠 회사는 어떻게 될지 네 가지 스텝으로 살펴볼게요. 첫 번째, 이건 모두 대한민국 지상파의 덕이다. 넷플릭스도 사실 한국하면 로맨스가 생각났었나 봐요. 원래 첫 한국 오리지널은 킹덤이 아니라 좋아하면 울리는 이라는 로맨스였거든요. 전 보진 않았지만 우리 김소연님이 나오시는 것만으로도 명작임에는 틀림없죠. 하지만 그때 킹덤은 지상파에서 엄청 까이고 제작 여부가 불투명했는데 넷플릭스는 오히려 두 시즌에 나눠서 해달라고 요청하고 기존의 첫 오리지널 시리즈 일정도 연기할 정도로 처음부터 적극적으로 밀어줬어요. 덕분에 미니 시리즈로 지상파 시간 끝자락에도 못 들어가 세상의 빛을 보지 못하고 쫓겨날 뻔했던 킹덤이 배두나의 연기에도 불구하고 드라마 두 시즌과 프리퀄 영화까지 글로벌 흥행에 성공했고 지금은 시즌 3이 제작 중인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넷플릭스 최고의 컨텐츠 중 하나가 됐으니 이 모든 공은 로맨스를 쫓아다니던 지상파 3사에게 돌립니다. 두 번째, 글로벌 1위 오징어 게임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대충 생각해보자면 어떤 컨텐츠든 무조건 많이 봐야 성공일 것 같지만 숫자와 분석을 중요시하는 넷플릭스에서는 절대 그렇게 하지 않아요. 넷플릭스는 컨텐츠마다 언어, 나라, 문화, 제작비 등을 고려해서 성공의 기준을 각기 다르게 만들고 그걸 초기 넷플릭스 마케팅에도 반영을 해요. 어떻게 보면 당연하겠죠. 그 많은 넷플릭스의 컨텐츠들을 다 모든 사람의 첫 페이지에 띄워줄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어떤 컨텐츠는 10만 명이 보더라도 성공이지만 어떤 컨텐츠는 1000만 명이 봐도 실패일 수 있는 거예요. 제 뇌피셜로는 여기서 한국 컨텐츠가 한 단계 jump up한 거 역시 킹덤의 역할이 컸을 것 같아요. 킹덤은 로맨스 대한민국에서 단순히 장르물로서 성공한 게 아니라 글로벌로 히트를 쳤거든요. 배두나의 연기에도 불구하고. 제 생각에는 그 전에 한국 컨텐츠는 대부분 아시아와 일부 남아메리카 정도의 중심으로 배포됐을 거고 성공 기준 역시 넷플릭스 메인 오리지널 컨텐츠보다는 훨씬 훨씬 작았을 거거든요. 그런데 킹덤이 글로벌로 성공하고 그 뒤로 스위트홈, 승리호 등등 한국 영화들이 줄지어 성공하자 넷플릭스는 한국에서의 특히 장르물 컨텐츠가 글로벌 성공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하고 이번 오징어게임 전후에서는 글로벌로 적극적으로 배포해보지 않았을까 추측됩니다. 그리고 오징어 게임은 유럽과 미국에서도 당당하게 1위를 했죠. 이제 시작입니다. 앞으로 넷플릭스의 한국 컨텐츠 제작 비용은 점점 올라갈 거고 성공의 기준 또한 올라갈 거고 그런 컨텐츠들은 출시부터 글로벌로 배포가 될 거라서 미국, 유럽의 1위를 하는 한국 드라마 영화는 앞으로 계속 나올 거라고 감히 예상해봅니다. 세 번째, 넷플릭스의 한국 투자는 이제 시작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어요. 넷플릭스가 2015년부터 2020년까지 한국에 7,700억 정도를 투자했거든요. 근데 올해 2021년 한 해에만 한국에 5,500억을 투자할 거라고 하네요. 그런데 그거 아세요? 넷플릭스는 매년 컨텐츠 투자액이 늘면서 작년에는 거의 20조 가까이를 투자하고 있어요.
한국에 투자하는 금액이 이렇게 커졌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전체 예산의 3%도 미치지 못하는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오징어 게임의 성공 이후에 한국 컨텐츠의 기준이 높아지면서 제작비도 성공 숫자도 분명히 높아질 거라서 이 비중 역시 오를 여지는 아주 아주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걸 증명이라도 하듯 넷플릭스는 아시아에서 최초로 한국의 컨텐츠를 전담하는 자회사를 설립했어요. 이건 진짜 진지하게 돈 써보겠다는 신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번째, 하지만 한국 컨텐츠 회사들은 하청업체일 뿐이다. 여기까지 국뽕이 좀 차오르셨다면 이제부터 살짝만 줄여드릴게요. 컨텐츠 산업의 매력은 하나의 컨텐츠로 대기업이 탄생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지금 전 세계를 주름잡고 있는 대부분의 컨텐츠 미디어 회사들은 첫 컨텐츠의 대박으로 만든 엄청난 자금을 기반으로 여러 컨텐츠를 사고 만들면서 대기업으로 커졌거든요. 하지만 한국에서 이제 이런 시나리오는 불가능합니다. 넷플릭스는 한국 제작사의 제작을 맡기고 거의 간섭도 하지 않고 제작비도 넉넉하게 주지만, 한국 제작사는 일정 수준의 마진만 가지게 될 거고요. 순위까지는 알 수 있겠지만 이 컨텐츠를 어디에 배포해봤는데 성과가 어떻고 어떤 연령, 지역 등의 타겟들이 좋아하며 특히 어떤 부분에서 높은 시청을 나타냈고 하물며 얼마나 많이 봤는지 같은 실질적이고 유용한 구체적인 지표는 하나도 몰라서 아무것도 쌓이지 않은 채로 그저 다음 제작 하청받은 컨텐츠를 또 만들 뿐이에요. 이 모든 데이터는 넷플릭스에만 쌓이고 있겠죠. IP요? 당연히 대부분 컨텐츠는 넷플릭스에게 넘어갑니다. 그도 그럴 것이 넷플릭스는 이미 적절한 마진까지 얹어서 모든 돈을 미리 줬거든요. 러닝 개런티 따위는 있을 리 없는데 미래 성장에 가장 중요한 데이터나 IP를 공유할 리 없죠. 근데 중요한 정보도 공유 안 해주면 현재 제작 잘하고 있는 제작사가 잘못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싶은데 제작사가 한두 곳인가요? 넷플릭스는 이렇게 쌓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알맞은 하청업체를 찾아가면 돼요. 한국 제작사들은 지금이야 갑자기 늘어난 일거리에 보장된 이윤까지 좋아서 펄쩍 뛰고 있겠지만 진짜 경쟁력은 점점 사라지고 있는 거일 수도 있는 거예요. 얼마 전까지 글로벌에서 가장 싼 물건을 만드는 하청업체를 하던 중국처럼 한국은 이제 글로벌에서 통하는 컨텐츠를 만드는 하청업체에 불과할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너무 걱정 마세요. 중국도 그렇게 하청업체로 컸잖아요. 대기업은 못 되더라도 먹고 사는 데는, 그리고 지금보다 일정 수준 성장하는 데는 큰 지장은 없을 게 분명해요. 다만 이제 한국판 디즈니는 물 건너간 거죠. 물론 이런 시나리오는 충분히 존재해요. 한국 컨텐츠의 힘을 넷플릭스를 통해서 글로벌에서 알았고 앞으로의 한국 영화나 컨텐츠들의 수출은 이전과는 분명 다른 모습을 띌 거예요. 이 부분은 사실 코로나 이후 개인적으로 한국 제작사들에게 가장 기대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혹시 알아요? 대한민국은 게임 강국이니까 이렇게 잘 만든 컨텐츠를 기반으로 NC 같은 회사들이 글로벌로 통할 수 있는 수준 높은 게임을 만들어서 NC 같은 게임 회사들이 수준 높은 게임을 제기라 이것도 안 되겠구나.